매일성경 묵상 나눔입니다. 이월 이십이일 화요일입니다. 시편 칠십오 편 일 절에서 구 절을 묵상합니다. 오늘 본문을 읽습니다. 하나님이여, 우리가 주께 감사하고 감사함은 주의 이름이 가까움이라. 사람들이 주의 기이한 일을 전파하나이다. 주의 말씀이 내가 정한 기약이 이르면 내가 바르게 심판하리니 땅의 기둥은 내가 세웠거니와 땅과 그 모든 주민이 소멸되리라 하시도다. 내가 오만한 자들에게 오만하게 행하지 말라 하며 악인들에게 뿔을 들지 말라 하였노니 너희 뿔을 높이 들지 말며 교만한 목으로 말하지 말지어다. 무릇 높이는 일이 동쪽에서나 서쪽에서 말미암지 아니하고 남쪽에서도 말미암지 아니하고 오직 재판장이신 하나님이 이를 낮추시고 저를 높이시느니라. 여호와의 손에 잔이 있어 술 거품이 일어나는도다. 속에 섞은, 섞은 것이 가득한 그 잔을 하나님이 쏟아내시나니 실로 그 찌꺼기까지도 땅의 모든 악인이 기울여 마시리로다. 나는 야곱의 하나님을 영원히 선포하며 찬양하며 또 악인들의 뿔을 다 베고 의인들의 뿔은 높이 들리로다. 오늘의 본문은 네 개의 단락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첫 번째 단락입니다. 시인은 노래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하고 또 감사함은 이라고 말하고 있는데 이 두 번 반복되어지는 부분들은 이제 강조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 이유는 주의 이름이 가까움이다 라고 말합니다. 주의 이름이 가까운다는 이야기는 왕이 리턴하고 있다, 왕이 오신다, 왕이 돌아오신다, 또 왕이 이제 행진하고 있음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 이야기가 이 다음 이 두 번째 구절에 나옵니다. 주의 말씀에 내가 정한 기약이 이르면 내가 바르게 심판한다라고 말하는 이 정한 기약이 가까워지고 있고, 그 정한 기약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심판하는 그 날, 그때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심판관으로, 재판관으로 리턴 하고 있는 거죠. 그의 백성들에게 그 소식 때문에 하나님께 감사하고 감사한다라고 말하는 부분입니다. 왜 하나님께서 심판자로 재판관으로 오시는가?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창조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신의 소유물들을 주장하시고 그 피조물들을 향하여 재판관으로 나타나시는 때가 있음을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단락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시인은 하나님께서 정한 기약이 이르면 바르게 심판하시겠다는 약속의 주권자이심을 기억하고 감사한다, 이렇게 요약했습니다. 두 번째 단락입니다. 내가 오만한 자들에게라고 하는 이 내가라고 하는 것은 시인이죠. 하나님의 심판의 때가 다가오고 하나님의 정의와 바른 심판이 있는 것을 기억하는 이 시인은 오만한 자들에게 오만하지 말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악인들에게 뿔을 들지 말라 하고 있습니다. 이 뿔이라고 하는 것은 권위나 어떤 힘을 상징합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 있는 어떤 자존심일 수도 있고 우리가 소유하고 있다고 하는 어떤 과시할 수 있는 어떤 근거가 되는 어떤 것들일 수도 있는데, 그것들을 주장하지 말고 높이 들지 말고 교만한 목으로 말하지 말지어다. 하나님이 오시는 것을 기억하는 너희들 어, 스스로 자신의 삶을 돌아보고 겸손하며 하나님 앞에 고개를 숙이고 회개하며 신실한 삶을 살기 위해 애쓸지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단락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시인은 오만한 자들에게 겸손할 것을, 악인들에게 교만하지 말 것을 경고한다. 이렇게 요약했습니다. 세 번째 단락입니다. 계속해서 이제 이야기하는 부분이죠. 왜냐하면 왜 우리가 겸손한 삶을 살아야 하는가? 우리를 높이는 어떤 우리의 권세와 우리의 과시욕과 우리가 다른 사람들보다 더 낫다라고 이야기하는 그 모든 것들은 우리 힘으로 하거나 누군가에 의해서 주어지는 게 아니라는 것이죠. 동쪽이나 서쪽에서 말미암지 않고 남쪽에서도 말미암지 않는다. 이 동쪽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알고 있는 바벨론이나 또 아시리아와 같은 거대한 제국을 의미하는 것이고, 남쪽이라고 하는 것은 사실은 애굽과 같은 또 다른 제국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이 서쪽이라고 하는 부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다시스라든지 대양이라고 하는 지중해 바닷가에서 나오는 어떤 이방 민족들의 블레셋이라든지 어, 그런 인들의 어떤 힘이나 권력에 의해서 나오지 않음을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직 재판장이신 하나님이 이를 낮추고 저는 높이신다. 어떤 사람들은 낮추고 어떤 사람들은 높이신다. 그리고 하나님 손에 있는 이 잔이라고 하는 심판의 잔인 것이죠. 그리고 그 잔에는 사람들의 악행과 교만이 다 섞여 있어서 그 잔을 하나님께서 쏟아내신다. 그리고 그 찌꺼기까지도 이 땅에 있는 모든 악인들이 기울여 마시리로다 하면서 하나님의 그 진노의 잔이 악인들에게 한 사람도 걸리지 않고 하나님을 대적하여 높아져 있는 자들에게 부어질 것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단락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왜냐하면 오직 재판장이신 하나님께서 높이시고 낮추시는 분이시며 이 세상의 악과 악인을 심판하는 하시는 분이기 때문이다. 이렇게 요약했습니다. 마지막에서는 그래서 이제 이 시인이 그 하나님을 향하여 자신의 마음과 또 자신의 삶에 대한 결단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나는 야곱의 하나님, 심판장이신 하나님을 영원히 선포하고 찬양하겠다. 그리고 악인들의 뿔을 다 벤다라고 하는 부분인데 악에 대해서 저항하고 타협하지 않고 용기 있고 당당하게 서겠다라는 부분이죠. 대신에 의인들의 뿔은 높이리로다라고 말하면서 하나님을 신뢰하는 하나님의 신실한 백성들과 함께 하는 또 그들과 동역하는 삶에 대해서 노래하고 있습니다. 단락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시인은 야곱의 하나님을 영원히 선포하고 악인들을, 악인들 위에 의인들의 영광을 높이리라고 노래한다. 이렇게 정리했습니다.
첫 번째 묵상 나눔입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의 주관자, 주권자가 되신다. 주인이 되신 하나님을 나는 믿고 의지한다. 하나님의 심판은 정의롭고 정직하다. 바르게 심판하시는 하나님의 심판은 외모로 판단하고 뇌물로 기울어진 추를 사용하는 이들의 심판과는 다르다. 악인이 죄에 물들고 욕심을 이루기 위해 불법을 행하고 오히려 정직과 정의를 이야기하는 이 거짓된 시대에 잘못을 드러내고 심판하실 하나님을 기다린다. 하나님은 신중하게 사건들을 조사하시고 옳고 그름을 최종적으로 판단하실 것이다. 이 세상에서는 영원히 미제 사건이 되고 누구도 언급하지 않아 잊혀버리는 듯한 권력의 어두운 비리를 하나님은 드러내시고 심판하실 것이다. 이 사실이 때로는 나를 두렵게 한다. 사람들은 알지 못할지라도 하나님은 아시며 사람들은 보지 못할지라도 하나님은 보고 있다는 것을 두려움과 겸손으로 인정하게 되는 아침이다. 두 번째 묵상 나눔입니다. 나 또한 시인처럼 내 자신을 향해 타인들을 향해 겸손할 것을 말한다. 하나님을 대적하는 일을 중단해야 한다. 하나님의 힘을 의지하고 살아야 한다. 내 자신의 힘을 자랑해서는 안 된다. 나는 내 인생의 주인이 누구인지를 아는 사람이다. 그래서 그 신앙을 고백하며 하루하루를 살아야 한다. 하나님께서 나에게만 주시는 힘이 있다. 하나님 나에게 주시는 뿔이다. 이 뿔로 타인들을 들이박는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그 뿔로 누군가를 보호하고 섬기는 삶을 살아야 한다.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고 타인들을 향해 낮은 태도로, 그러나 악을 향해서는 단호하게 서는 삶을 꿈꾸고 기도하게 된다. 하나님이 그러신 분이기 때문에 나 또한 그런 삶을 사는 사람이고 싶다. 세 번째 묵상 나눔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높일 때 나는 진정으로 높아지는 것을 기억하자. 하나님께서 나를 낮추시면 나를 그 낮아짐에서 구원해낼 자가 없는 것을 기억하자. 하나님 앞에서 매 순간 진실한 자로 살기를 기도한다. 하나님을 대적하여 높아진 것들을 끌어내리는 싸움이 지속되어져야 한다. 이 높아진 것의 맨 꼭대기에는 내 마음에 교만이 있음을 인정한다. 내가 법으로 군림하려는 욕구가 있다. 그러나 그 욕구를 또 내 주관을 내 마음의 법을 애써 믿음으로 끌어내리고 하나님 권세 앞에 또 그 아래에 내려놓는다. 하나님께서 나를 높이시기를 기대하는 마음으로 나는 이 땅의 낮은 자의 삶을 꿈꿔본다. 어쩌면 가난하고 외로운 길이 될지도 모르겠지만 이 아침 그 길을 걷겠다고 다짐한다. 마지막 묵상 나눔입니다. 나는 평생 주님의 소리로 살기를 기도한다. 하나님을 노래하고 하나님에 대해 말하고 하나님의 마음을 공유하는 자의 삶을 사모한다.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의지하며 사는 자로 하루하루 살기를 기도한다. 때로는 이 세상의 악을 향해 소리칠 줄 아는 자가 되며 때로는 하나님의 심판에 악을 넘겨드리고 인내할 줄 알며 나에게 주어진 하루하루를 최선으로 살아가는 삶을 꿈꿔본다. 기도하는 제목이 많아지는 아침이다.
글로 쓰는 기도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이 세상의 주인이 되신 하나님 앞에 섭니다. 나 또한 하나님께 속한 자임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며 타인들을 나보다 더 낮게 여기며 내 자신에 대해 조금 더 엄격한 모습으로 하루하루 살기를 기도합니다. 동시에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은혜와 권세를 통해 타인들과 이 세상 앞에 당당하게 서는 용기를 갖기를 기도합니다. 내 삶에 대한 평가가 이 세상 또 이 세상 사람들의 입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바르게 판단하시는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것을 기억하여 오늘 하루를 하나님 앞에서 살아낼 수 있는 믿음을 구합니다. 내 마음을 살피시고 교훈하시고 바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가르침과 인도하심을 따라 하루하루를 살기를 기도합니다. 아침에 말씀을 묵상하는 시간을 통하여 내 마음이 더 주님께 가까이 또 하나님 주님의 마음과 겹쳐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